이게 원래 고기는 바로 익는 거야. 이렇게 먹는 거야, 바로.
왜 이렇게 빨리 돼?
원래 샤브샤브는 그런 거야.
그러면 왜 이렇게 빨리 해? 잠깐만.
야채랑
젓가락으로 잠깐만 눌러볼게.
응.
좀 빨리 돼.
젓가락으로 누르는 거 아니야. 샤브샤브는. 뜨거워, 뜨거워. 어. 그거 아직 빨간 거 있잖아. 엄마가 해줄게. 여기 아직 여기 빨간 거 없는 걸로 찾아서 줄게.
빨간 거 없는 거는.
어때? 어때? 맛있나요?
맛있다.
맞아.
이거.
응.
아빠, 고기 여기 놔줘. 내가 여기 이렇게 넣을 거야.
방송을 안 해, 친구가. <laughs> 근데 조심해야 돼.
뜨거워, 조심해.
그렇게 그냥 살짝 놔두면 안 펴도 돼.
응. 안 펴도 돼. 엄마가 해줄게.
응? 응? 그다음에 만두 없어.
만두 줄게.
응, 알았어. 그럼 내가 요리사다. 맛있는 샤브샤브.
자리에서 놔도 돼, 거기. 아빠 거 올려줬어요?
누가?
고맙습니다. 어?
누가?
아무도 안 올려줬니? <laughs> 나 혼자 괜히 오버했네.
엄마가 올려줬어요. 가온아, 조심.
응. 조심할게.
지금 지금 마트에서 되게 웃긴 거 행사한다.
뭐?
홈술 대잔치라고 해서 저기 1층에서 홈술이라고 쓴 다음에 그냥 각종 양주부터 맥주 막 다 막 전시해서 홈술 집에서 먹는, 아무래도 코로나니까
어. 술. 응. 응.
파티에 창고에는 그 오래된 술 다 나온 것 같아 지금.
술. 그래.
<laughs> 막 양주까지 다 나왔어. 발렌타인.
양주까지?
아우 텐센. 얼음 소리가 좋네. 먹어볼까? 아, 이게 좋네.
난 처음부터 먹고 있었어.
아, 그랬어?
그런데
응.
땅콩 소스예요 이거는?
어. 아니, 그때 그거. 국물 조금 줄까, 여기다가, 가온이? 뜨거우니까 국물이랑 같이 해서 먹어.
이게 돌이니까 이게 좋네.
왜? 둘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 그런가?
어떤 테이블이든 다 할 수 있지.
밥은 안 먹어.
밥 줄게. 근데 가온아, 이거 먹고 죽도 먹을 거야. 일단 고기만 먼저 많이 먹고. 고기 더 있어.
뭐? 죽도 먹어.
응, 고기 더 있으니까 더 먹어.
가온이 내 입맛이라서 밥 좀 줘야 돼요.
밥 좀 줄까?
나도 어렸을 때 밥 좀 먹었거든. 밥 조금만 줄까?
응. 내가 고기 넣어줄 거야?
응, 고기는
막 넣는 거 보면 안 돼! 이렇게 할 거야. 이제 안 돼.
응. 응.
고기 먹고 싶은 사람 손! 만두.
맛있다.
응. 먹어봐요. 맛이 있어요? 무슨 맛이야? 간이 안 됐을 텐데. 음. 음.
엄청 맛있는데? 껄리 하나 먹어야 되나? 아,
괜찮네.
할 거 많은데 나.
맛있네. 고기가 너무 크면 잘라 먹어, 가온아.
코, 잠깐만, 오늘 코피 났었어? 잠깐만, 뭐 묻었어.
아, 오늘 아까 아크매.
뭔데?
뭐, 코 무슨 코딱지 같은 게. 고기 좀 부탁합니다. 요리사님.
네.
감사해요.
잠깐!
네.
고기 마음대로 먹는 게 어딨어요?
알겠습니다. 혹시 손모가지가?
두 개씩. 아! 괜찮아, 괜찮아.
살짝 놓으세요.
그렇게는 안 뜨거.
그렇게 안 뜨겁.
야, 좀 들어가. 왜 수영 좀 하라고.
수영 좀 하라.
어머, 이건 뭔가요?
여기서 수영 좀.
거기에 그 어떤 그 드라마를 넣은 건가요, 여기에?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천천히.
선생님!
조금씩 넣어서 먹어야 돼요, 샤브.
다 했어요.
많이 배가 고프셨나요?
고기 빨리 드세요. 있는 거.
아니, 여기 머리카락, 머리카락.
저기요.
선생님이 다 넣어주셨어요.
먹어요.
축복의 고기. 난 버섯 먹어야지.
나도 버섯 좀.
알았어. 응? 새끼버섯밖에 없어. 꼬마버섯. 야, 이 꼬마 친구들아. 만두 줘?
완전.
알았어, 알았어. 나 아빠 줄게.
아니야.
아니야, 만두 없을 수도 있어. 근데 불어야 돼, 지금 뜨거워.
만두 더 넣으면 돼.
한번 찾아볼게.
응.
여기 있어, 만두 엄마 거.
아니야.
두부 하나 먹어볼까? 이 그 맛있는 두부 아닙니까, 이게.
이걸로 해, 자기야. 국자 있어.
십자가를 그려서 두부.
저기 그러니까.
아빠 넣어줄게.
괜찮아.
하나,
저 있잖아, 저기. 그치?
둘, 오케이.
응.
자, 고기가 이제 어떤 분들은 이거 새빨갈 때 먹더라고요. 거의 뭐 느나 안 느나.
가온아, 먹어야지, 가온이도. 넣었으면.
먹고 있어.
응.
이거 먹어도 되죠?
응, 먹어도 되지. 천천히 익히면서 원래 먹는 건데 이렇게 고기를 한꺼번에 다 때려박을 줄. 배추가 진짜 맛있어.
내가 먹어.
배추를 먹어야 돼. 자.
역시 배추야.
응.
역시 김장철엔 배추가 최고구만.
안 싫어해.
응. 간은 줘.
배추는 맛있지?
응. 간도 잘 맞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너무 맛있다. 아, 청경채 좀 넣어. 청경채를 안 넣네. 다 막 때려 박아. 내가 건져 먹게.
난 삼각대 주지 마.
응?
이렇게 귀여운 애들도 언니 <laughs> 그냥 먹을래 그럼? 원래 이거 쌈으로도 먹거든.
아니야, 청경채는 익혀 먹는 거야.
그냥 익혀 먹어 그럼 줘.
볶아 먹는 거야. 볶아.
아, 줘.
가온아.
아, 그냥 이거, 아, 뱉어, 뱉어.
뱉어, 뱉어, 뱉어.
가온아. 미안해.
청경채는
아빠가 몰랐어. 청양채 쌈으로 안 먹어요?
중국 요리에서 볶아 먹잖아요.
미안해 아빠가. 다른 거랑 헷갈렸나 보다. 아무거나 막 줄 뻔했네 우리 딸내미한테. 우리 딸내미 염소도 아니고.
배추는 맛있지, 가온아.
응.
배추 먹어. 아, 이걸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거. 한번 먹어, 찍어 먹어봐. 그리고 맛없으면 말아.
새끼 버섯. 혼자 가세요 고기.
응? 응. 아, 청경채 맛있다. 배추하고 청경채가 왜 이렇게 맛있냐? 진짜 우리 집 먹을 거에 진심이지, 자기.
사람이 왜 다 먹고 살자고 하니까.
뭐 있어, 그치? 먹고 사는 거지. 아니, 고기 줄게.
그런데 국수는 안 되나?
응. 맨 마지막에 넣는 거야, 국수는.
응, 나 뜯어 다 먹고서?
응, 야채들도 먹고, 고기 더 먹고.
나 고기 다 넣었는데.
또 있어. 넌 엄마 손을 뭘로 보냐? 그치?
놓고.
엄마는 손이 엄청 큰 여자야. <laughs> 고기 녹으니까 냉동실에 널려놨지. 배추, 버섯도 다 넣어버려.
나 못해.
양파하고. 양파하고.
줄게 아빠 가서.
응, 다른 거 청경채하고 배추 빼놓고 다 넣어. 아니, 먹을 거 있으니까 이제 한 번 더 끓이게. 아, 뜨거.
조심해야 돼.
엄마 괜찮아?
먹으면 괜찮아.
일단 이 정도만 넣자 일단.
맛있네.
만두 있다.
응, 만두 지금 넣은 거야, 자기야. 좀 기다려, 진정해.
아니 아까 넣은 거 아니야 여기는?
아, 그래, 그건 아까 넣은 거다.
그지? 얘는 아까 거지.
어. 지금 또 막 많이 넣었기 때문에.
그냥 차가운 냉동 만두 먹을 뻔했네 아빠.
그냥 고기 많아.
응, 고기 먹어. 고기 좀 잘라줄까? 너무 크지? 한 입에 먹기에.
응, 어.